In the silence of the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에스더 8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만은 죽었으나 이미 반포된 유다인 진멸 조서는 여전히 유효하므로 에스더는 왕에게 유다인을 구해달라고 간청합니다. 왕의 허락으로 이제 유다인에게는 생명을, 유다인을 해치려 한 자에게는 진멸을 명하는 새 조서가 페르시아 전역에 반포됩니다. 1절에서 2절은 하만의 집과 왕의 반지입니다. 하만이 처벌받은 날 왕은 에스더에게 하만의 집을 주었습니다. 하만의 처벌과 재산 몰수는 왕이 하만의 유죄를 인정했음을 보여줍니다. 에스더가 하만을 대적과 원수로 칭했듯이 저자는 여기서 하만을 유다인의 대적으로 칭하여 하만의 정체를 다시금 강조합니다. 이 대적의 집이 에스더의 손에 들어온 일은 유다인의 승리와 원수의 멸망을 함축합니다. 한편 모르드개가 드디어 왕 앞에 불려왔습니다. 왕은 에스더를 통해 모르드개가 에스더의 사촌 오빠이자 그녀의 부모가 죽은 후 에스더를 딸로 입양하여 길러준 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왕은 하만에게 줬다가 회수했던 왕의 인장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줬습니다. 왕의 반지는 국사를 결정할 때 왕 대신 승인을 내릴 수 있는 권한을 뜻합니다. 왕이 그 반지를 수여했다는 것은 모르드개에게 직위를 내렸음을 의미합니다. 에스더는 왕에게서 받은 하만의 집을 모르드개가 관리하도록 맡겼습니다. 3절에서 8절은 유다인 진멸 철회를 구하는 에스더에 대한 내용입니다. 에스더는 왕에게 유다인 진멸 조서를 철회달라고 간구합니다. 5절에서 6절 에스더의 발언은 앞에 7장 3절에서 6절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7장의 발언은 유다인의 진멸 위기 설명과 하만의 정체 선언이었고 8장의 발언은 유다인의 생명을 구하는 간청이었습니다. 에스더의 간청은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지시하는 내용이 실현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에스더는 지금 왕의 발 아래 부복하고 울며 간청합니다. 이런 모습은 간구자의 절박함과 사태의 심각성을 나타냅니다. 에스더는 자신의 간청에 왕이 긍휼을 내려주시길 고대합니다. 에스더의 간구 내용은 하만의 악과 계획의 제거입니다. 하만의 악과 계획은 12째 달에 시행될 유다인 진멸 계획을 가리키며 이를 제거해달라는 요청은 하만이 반포한 조서가 아직 유효함을 함축합니다. 저자는 1절에서 하만을 유다인의 대적이라고 지칭하고 3절에서는 그가 아각 사람임을 다시 언급하며 유다인과 아각인 사이의 적대 관계를 상기시킵니다.
발 앞에 엎드린 에스더를 보고 왕이 금호를 내리자 에스더는 일어나 왕 앞에 서서 다시 간절히 구합니다. 3절에서는 에스더의 간구를 서술했지만 5절에서는 간구의 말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는 간청의 간절함과 내용의 심각성이 에스더의 행동에서 묘사되었다면 5절에서는 에스더가 왕에게 예를 갖추는 어구가 4번 반복되는 데서 나타납니다. 에스더의 간청은 하만의 조서를 철회하는 새 조서를 내려달라는 것입니다. 이때도 하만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로 불려 그가 유다인의 대적임이 계속 암시됩니다. 에스더는 유다인을 내 민족과 내 친척으로 칭함으로써 이들이 왕후인 자신의 혈족임을 강조합니다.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조서를 요청하는 에스더의 모습은 모함과 재물을 미끼로 왕에게서 조서 허락을 받으려 했던 하만의 모습과 대조적입니다. 에스더의 간청에 왕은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새 조서를 허락합니다. 왕은 그들에게 하만이 유다인을 해치려 했으므로 하만의 집을 몰수해서 에스더에게 주고 그를 나무에 매달았다 설명합니다. 이 설명은 하만이 유다인 진멸의 주도자임을 진술한 왕의 공식적인 첫 발언입니다. 왕은 하만에게 조서를 허락할 때처럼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그들의 눈에 좋은 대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고 왕의 반주로 인을 치라고 수락합니다. 왕의 반주로 인을 친 조서는 철회되지 않으므로 이제 새 조서를 내려 유다인의 진멸을 막는 일이 시급합니다. 9절에서 14절은 유다인 신원의 조서 반포입니다. 아수르 왕 12년 첫째 달 13일에 유다인 진멸 조서가 반포되었고 셋째 달 23일에는 유다인의 신원하고 그들의 원수를 멸하라는 새 조서가 반포되었습니다. 하만이 왕의 서기관들을 시켜 각 지방 문자와 언어로 유다인 진멸을 명하는 조서를 썼듯이 모르드개도 왕의 서기관들을 시켜 각 지방의 문자와 언어로 유다인의 생명을 보호하고 유다인의 대적을 진멸하는 조서를 썼습니다. 이 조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 모든 곳에 반포되었습니다. 특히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기록되고 각 지방의 유다인에게 전달되었음이 첨가되었습니다. 하만이 왕의 명의로 조서를 쓰고 인을 치고 욕절들에게 조서를 전달하도록 명했듯이 마찬가지로 모르드개도 모든 일을 적합한 절차와 방법에 따라 진행했습니다. 모르드개가 새로 쓴 조서의 내용은 유다인의 생명을 보호하는 내용과 더불어 유다인의 원수에 대한 심판 명령도 포함됐습니다. 조서의 내용은 세 가지로, 첫째, 유다인은 함께 모여 자기 생명을 보호하라는 내용입니다. 둘째, 유다인을 공격하려 하는 각 민족과 지방의 모든 무장 세력을 그들의 처자와 함께 죽이라는 내용입니다. 이때 죽이라는 명령은 하만이 유다인 진멸을 명할 때와 같은 단어와 순서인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로 나왔습니다. 셋째, 재산을 탈취하라는 내용입니다. 하만의 조서와 마찬가지로 모르드개 조서도 12째 달 13일 동안 하루만 시행 효력이 있습니다.
하만의 조서 사본이 반포되면 관련자들이 이날 위해 준비해야 했듯이 모르드개의 조서 사본이 반포되면 특히 유다인이 준비 태세를 갖춰야 합니다. 모르드개의 명령을 준비하는 유다인에게는 그날이 자신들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는 때입니다. 원수 갚음에 대한 언급은 유다인이 자기들을 모함에 빠뜨려 죽이려 한 자들에게 정당하게 정의를 구현하는 날임을 암시합니다. 하만의 조서가 욕조리 왕명을 받들어 급하게 나가 전달되었듯이 모르드개의 조서 또한 급하게 서둘러 전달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조서 반포가 일각을 다투는 일임을 강조합니다. 이는 조속히 전달하여 유다인을 죽음의 위협에서 벗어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15절에서 17절은 유다인의 신원을 경축하는 내용입니다. 유다인의 신원과 원수의 심판에 대한 조서가 페르시아 온 지방과 수도 수산에 반포되자 수산성과 각 지방 유다인에게 큰 기쁨이 넘쳤습니다. 먼저 수산성에는 모르드개가 왕궁의 화려한 관복을 입고 큰 금관을 머리에 두르고 왕의 면전에서 나왔습니다. 궁중 복장이나 금관은 왕의 반지와 마찬가지로 모르드개의 지위를 나타냅니다. 모르드개가 왕 앞에서 관복을 입고 대중에게 나옴으로써 그의 승진이 공식적으로 발표된 셈입니다. 얼마 전 모르드개가 왕복을 입고 하만이 끄는 왕의 말을 타고 도성을 행진한 일은 일시적 행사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그의 출현은 신분 상승의 실현을 보여줍니다. 이날에는 유다인에게 빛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존귀함이란 단어는 6장에서 왕이 존귀하기를 원하는 자에 나온 단어로 존귀함의 주인공이 이제는 수산성의 모든 유다에게 적용되었음을 암시합니다. 이제 유다인은 왕과 다른 백성에게 호의와 존경을 받는 대상입니다. 하만의 조서가 반포되었을 때 유다인은 무리지어 애곡하고 애통하며 금식하였으나 이제 모르드개의 조서가 반포되자 그들에게는 즐거움과 기쁨이 있었습니다. 또 그들 가운데 잔치와 경축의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런 광경을 목격한 그 땅의 많은 백성 중 다수가 유다인에 대한 공포 때문에 유다인이 되기를 자청할 정도였습니다. 여러분, 간절한 중보와 지혜로운 행동은 공동체의 구원을 이끕니다. 에스더는 이미 하만을 무너뜨렸지만 여전히 유대인을 멸하는 조서가 유효함을 볼 수 있습니다. 페르시아의 법에 따르면 왕의 도장이 찍힌 조서는 철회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다시 한번 왕 앞에 엎드려 눈물로 중보했습니다. 왕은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 대응 조서를 새로 작성할 권한을 줍니다. 이 장면은 단지 정치적 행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의 중보와 지혜가 어떻게 실제 구원을 이끄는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기도와 행동이 결합될 때 하나님의 뜻이 실제 삶 속에 실현됨을 볼 수 있습니다. 중보기도는 현실을 바꾸는 힘이 있으며 하나님 백성은 고통 속에 무기력하게 있지 않고 지혜와 담대함으로 새로운 길을 만드는 자라는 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에스더 8장의 말씀을 통해 주님의 깊은 섭리와 구원의 역사를 배웠습니다. 세상이 어둡고 억울한 일이 넘쳐날 때 주님은 조용히 일하시며 반전의 드라마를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 하만 같은 악이 승리하는 듯 보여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하여 주옵소서. 에스더처럼 모르드개처럼 주님의 나라와 백성을 위해 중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의 사명을 이 세상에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속에 새로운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슬픔 대신 찬송을, 절망 대신 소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This place is not by chance, I know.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진실한 찬양 안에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 문에 들어가 주 이름 송축하네. 진실한 찬양 안에 권능이 많이 외치세 할렐루야.
권능이 많네.
손뼉치며 전능하신 주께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내 안에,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도 찬양하며 춤추세. 마음 문 열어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찬양해.
한 번 더, 한 번 더. 내 안에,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도 찬양하며 춤추세. 마음 문 열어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찬양해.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마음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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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할렐루야, 주님을 높입니다.